World class 부산. 부산 하늘 아래 세계적인 주거 문화를 완성합니다. World class 비전. 서부산의 미래 비전을 품은 최고의 랜드마크가 탄생합니다. SK, 현대, 최고와 최고의 만남. 역대급 메가 프로젝트 부산 of 부산. 서부산의 최정상, 이곳 괴정 7에 모든 것을 넘어서 모두를 압도하고 세상이 주목하는 진정한 high-end life를 완성합니다. 서부산의 풍경을 바꾸는 압도적 랜드마크 스페디움 세븐입니다. 스페디움 세븐 외관 특화 디자인. 희망을 뜻하는 라틴어 spes와 하늘을 의미하는 dium을 더해 희망 넘치는 찬란한 미래, 하늘 아래 유일무이의 빛나는 가치, 최고의 랜드마크를 완성하겠다는 SK와 현대의 의지를 담아낸 이름, 스페디움 세븐. 자연과 도시가 어우러지는 최고의 작품이 될 스페디움 세븐은 그래서 모든 것이 특별합니다. 승학산의 위엄을 형상화한 랜드마크 디자인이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고 웅장함을 극대화하는 세계의 시그니처 프레임은 서부산 랜드마크의 상징이 됩니다. 승학산의 사계절을 전망하여 내려다볼 수 있는 sky 커뮤니티, 오버뷰 스카이웨이. 유리의 투명함과 영롱함으로 단지의 품격을 높일 커튼월룩. 나무의 강인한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옥상 구조물과 바람에 춤추는 나뭇잎을 표현한 측벽과 입면 패턴 디자인, Breathing Tree. 유려한 색상과 내구성을 갖춘 최고급 실리콘 페인트 적용.
거대한 협곡의 선형을 모티브로 한 단지 주출입구, 스트림 게이트, 그리고 협곡의 생동감을 디자인으로 옮긴 커뮤니티와 연결형 상가, 액티브 밸리가 스페디움 세븐만의 아이덴티티를 완성합니다. 스페디움 세븐 조경 특화 디자인. 단지 안으로 들어서면 바다와 숲, 정원이 살아 숨쉬는 최고급 리조트와 같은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분리된 두 개의 단지가 하나가 되는 풍경의 서사, 그린 스퀘어. 다이나믹한 부산 바다의 역동적인 풍광을 재해석한 에메랄드 파크. 안개와 햇살, 바람, 맑은 공기로 가득한 친환경 산책숲, 트래블 포레스트 등 세 가지 스타일로 완성되는 스페디움 세븐의 조경 특화. 고급스러움에 새로움을 더한 하이엔드 조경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스페디움 세븐 커뮤니티 특화 디자인. 지상에서 하늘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실내 활동과 풍요로운 여가 생활이 가능한 스페디움 세븐의 커뮤니티는 랜드마크를 넘어 동경의 대상이 됩니다. 스카이 커뮤니티, 웰컴 라운지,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오픈 라이브러리, 미디어 스포츠룸, 게스트하우스, 프라이빗 시네마, 실내 암벽 등반, 맘스카페 등 선택된 분들만을 위한 고품격 라이프 스타일의 모든 것, 스페디움 세븐에 있습니다.
스페디움 세븐 혁신 설계 솔루션. 자연, 문화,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까지 서부산의 모든 프리미엄이 한자리에 모인 괴정 7. SK와 현대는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괴정 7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방안을 찾고자 끊임없이 연구했고 한 걸음 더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완성한 것이 바로 혁신 설계 솔루션입니다.
분절된 단지 통합을 위한 입체적 단지 설계. SK와 현대는 단차가 크고 분절된 기존 조합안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단지를 단일 레벨로 조정하고 동서로 가로지르는 보차 혼용 통로를 입체화하여 대규모 외부 공간을 확보하는 등 안전하고 편안한 동선을 구축했습니다. 주동수 축소 및 재배치를 통한 대규모 외부 공간 확보. 22개 동인 조합안의 주동수를 8개 동 축소한 14개 동으로 계획하고 효율적으로 재배치해 단일 레벨로 조성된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개방감을 확보했습니다. 하늘에서 누리는 최상의 경험, 스카이 커뮤니티. 101동과 102동을 연결하는 최상층에 스카이 커뮤니티를 설치하여 단지의 가치는 물론 조합원님의 자부심까지 높여드립니다. 세대당 1.73평 프리미엄 커뮤니티. 기존 조합안의 966평 대비 무려 2191평 증가한 3158평, 세대당 1.73평의 커뮤니티가 진정한 명품 커뮤니티를 완성합니다. 맞춤형 평면 제공 단위세대 프리미엄 특화. Four bay 판상형, 일반 타워형뿐인 기존 조합안으로는 조합원님의 다양한 니즈를 결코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SK와 현대는 four bay 판상형, 인지 판상형, 조망형 등 11가지에 달하는 맞춤 평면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따른 공간 활용의 효율성과 쾌적성을 높이기 위해 master sub room, wide master room, deluxe dress room, hidden kitchen, all-in storage 등 옵션 평면도 빠짐없이 준비했습니다. 이와 함께 개방감을 극대화하는 우물천장 적용, 탁 트인 조망형 창호, 조용한 주거 공간을 위한 세대 층간소음 저감 바닥 구조와 벽, 기둥 혼합식 구조 적용, 코어별 엘리베이터 2대 적용, 스마트 IoT 시스템, clean air 시스템 등이 삶의 질과 단지의 가치까지 함께 높일 것입니다. 여유롭고 편리한 지하 주차 공간 계획. 주차 대수 2183대, 세대당 1.15대에 불과했던 기존 조합안 대비 1039대 늘어난 3222대, 세대당 1.8대라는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확보했고, 호텔식 drop-off zone, 지하 1층 주차장 층고 2.7m 이상 확보, 전기차 충전소, 모빌리티 스테이션, 전 세대 세대 창고 제공 등 SK와 현대는 단순히 주차장으로만 인식되었던 지하 공간에 대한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용적률 5.46% 상향, 주동 8개 동 축소, 조경 면적 법정 기준의 2배가 넘는 8,884.2평, 커뮤니티 면적 2,191.65평 증가, 스카이 커뮤니티와 세대창고 신설, 주차대수 상향까지 완벽하게 준비한 SK와 현대의 혁신 설계. 괴정7 재개발 사업의 미래 가치를 극대화할 것입니다. 하이엔드 라이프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이름, 스페디움 세븐. 최고의 이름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특권입니다. SK 에코플랜트와 현대건설의 모든 역량을 바쳐 부산의 중심에, 부산의 정상에 최고의 랜드마크를, 대한민국 프리미엄의 정점을 완성하겠습니다. 한발 앞선 하이엔드 주거 공간으로 조합원님을 모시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스페디움 세븐, SK 에코플랜트, 현대건설.